여보세요?
예,
예, 유튜브로 뭐 보니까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이렇게 그러시는 거 보고서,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뭐 사람들 많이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예.
어찌든지 맺어주려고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합니다, 제가.
그리고 어디 뭐 가입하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도 유튜브에 간단하게 이렇게 사연을 올려가지고 좋은 분을 만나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몇 가지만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예, 예.
선생님은 계신 데는 어디세요?
인천이에요.
나이는요?
저기 57년생이니까 69요. 원래가 5, 6년인데 호적에 1년 늦게 돼서 5, 6, 그쵸, 57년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 뭐, 사별하셨어요?
아니, 결혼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이혼하셨어요? 아, 결혼을 안 하셨다고?
예, 예.
아,
바쁘게 살다 보니까.
69세, 69세 맞아요?
예.
아, 그런데 결혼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아이고, 참, 우리 선생님은 진짜, 제가 뭐 어떤 일이 있어도 이렇게 한번 찾아드리고 싶네, 진짜.
아,
아, 그럼 동거 같은 거라든지 이렇게 같이 그런 것도 없었고,
아니, 그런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예, 바쁘게 살다 보니까 동생도 좀,
아무리 바쁘게 살아도 이 결혼식 올리는데 한 30분만 하면 되는데, 인생에서 30분 시간도 없었나?
아이, 그런 게 요즘 내가 결혼도 안 하고 뭐 때문에 그렇게 저러고 살았는지 요즘은 내가 나를 볼 때 한심한 생각이 들어요. 뭐 이렇게 대단한 삶을 산다고 그렇게 결혼 같은 것까지 다 외면하고 이러고 살았는지 제가 저를 한심하게 생각한다니 그 생각이 든다니까요.
아유, 선생님, 아니, 그거 한심한 건 아니고, 선생님.
예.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뭐. 아, 저는 좀 의외고 좀 놀라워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그런 사람들 여자들이 그런 여자들이 없거든 없나요? 저는 다 내가 결혼 안 했으니까 다른 사람도 다 아는 걸로 착각이 드는.
간혹 있어요. 아니, 제 유튜브 출연하신 분 중에 60, 70이 됐어도 미혼으로 계신 분도 몇 분 계셨어요.
예, 예, 예.
선생님 지금은 어떤 일을 하세요?
그전에는 회사 다녔었는데 저기 이제 나이가 요양사밖에 안 돼요.
예.
다른 건 안 받아줘요.
아, 요양사로 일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요양사, 예, 요양사, 예, 예.
아,
요양사 요새 좀 했는데 이제 요양사도 그만하고 싶고, <laughs> 이제 한 3, 4년 했으니까 그만하고 싶고, 예, 나이적으로도 좀 이제 쉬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한번 그 유튜브 내 친구가 이거를 보내줬어요.
아, 그래. 이제 은퇴하실 때도 됐지, 뭐. 어,
너도 한번 여기 해보라고.
아, 친구가, 당연히 그래.
예.
친구가, 아, 그 친구 좋은 친구네. 친구는 저기 시집을 갔어요.
<laughs> 걔는 가가지고 저기 아들, 딸 둘 있는데 신앙생활 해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어,
그래가지고 걔가 나한테 저는 이제 아들, 딸이 있으니까 거기를 의지하지만 나는 결혼 안 했기 때문에 의지할 곳이 없잖아요.
어. 아, 저기, 선생님, 그런 거 한 개도 걱정할 필요 없고, 지금이라도 좋은 분만 한번 만나면은, 아이, 선생님, 저기, 인생에 저는 아주 뭐랄까, 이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다.
엄마, 엄마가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친구 같은 사람.
어?
그냥 친구, 한 집에서 안 살아도 친구처럼 그게 만나는 사람 그런 정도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한 집에서 안 살아도, 한 집에서 살아도 괜찮잖아요, 선생님.
괜찮고, 그냥 친구처럼 만나서.
괜찮은 사람 같으면은 그럴 수도 있지요. 예.
그러니까 선생님 그 인천에 집은 하나 있어요.
예. 제 거 노후 대책 조그마한 거 하나 있어요.
아, 그럼 됐지 뭐. 빚도 없고 그죠?
네. 그런 거 하나 성격이 빚지고 살 성격도 아니고 확실하기 때문에 그런 건 없어요.
어, 그래. 우리 선생님은 내가 볼 때 성격이 너무 깔끔해가지고 결혼을 미루다 미루다 이렇게 지금 이제 혼자 계신지도 모를 것 같아요.
네. 아, 아, 결혼 상담소에서 누가 나를 얘기했는지 두 번이나 그거 가입을 하고 전화가 왔길래 딱 거절했는데 그런 때도 이렇게 기회를 내가 놓쳤나. 그거 두 번이나 전화가 왔는데 어차피 이렇게 되려면서.
그게 저기 기회를 놓친 게 아니고 선생님, 홍동심 TV하고 인연을 대려고 하늘에서 다 그렇게 이 저기 시절 인연이라는 게 있거든.
<laughs> 예, 예. 몰라요. 그런 거 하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자존심 손상 가는 줄 알았는데.
음. 그래, 지금은 선생님 어떤 남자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네.
결혼 안 한 사람 찾으세요?
그러면 더 좋지요.
더 좋은데, 이 결혼했다가 뭐 사별을 했거나 이러면 어떠세요?
예, 예. 결혼했어도 그게 좀 여자들 요즘은 경제적인 게 좀 뒷받침되고 성격 좋고
그래, 성격 좋고 경제적인 어떤 기반이 좀 돼 있고 그러면은 사별하시거나 이혼하신 분도 상관없다.
적인 건 예, 예, 좀 돼야 돼요. 예, 연금 타고 그러면은 더 좋고.
아, 연금이 있으면 더 좋고.
예, 그러면요.
아, 그 선생님 제가 한 가지 그 제안을 하나 드려볼게.
예, 예, 예,
이제 홍동심 TV에서 사람을 한 사람 찾아가지고 적당한 사람을 선생님한테 한번 소개를 해가지고
예, 예,
올해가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내년 봄이나 뭐 올해도 뭐 아직 시간 좀 남았으니까 우리 선생님 그 면사포를 하얀 면사포를 딱 쓰고
예, 음,
이 저기 뭡니까 그 결혼 행진곡 있죠?
네.
결혼 행진곡을 딱 틀어가지고 우리 그 결혼식을 한번 딱 하면 어떻습니까, 선생님?
아유, 그렇게 거창하게 안 해도 돼요. 아니, 아니에요. 저 나이 먹어가지고 결혼식 하는 게 창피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더라도 조용히 그렇게 해야지.
아, 조용하니?
뭐 이렇게 그럼 그 사람들한테 이 나이에 이렇게 시집가는 게 뭐 자랑이라고 <laughs> 그렇게 떠벌려요. 그냥 실속 있게 조용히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실성 있게. 그러면은 선생님, 그 예식장 그런 걸 하지 말고 그냥 면사포만 쓰고 간단하게, 그죠?
예, 예, 예. 지금 면사포가 그거 너무 앞에 나가시네. 면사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떠한 사람이 나타나느냐 그게 중요하지.
<laughs> 그래, 그게 맞기는 맞는데 나는 머리에서 자꾸 그 면사포가 떠나질 않았네.
그 뭐 그런 그런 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면사포는 두 번째고 얼마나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고 실속이 있고 괜찮은 사람인지 그게 중요해.
어. 아, 진실된 사람인가?
그러면요 속지 않고 그게 중요하지.
아, 선생님, 저기, 그, 키는 한 얼마 정도 되세요?
대화가 키는 1m 한 52 정도 그 좀 줄었어 저도요.
예, 몸무게는, 몸무게.
거기서도 줄었다고 그러던 몸무게는 45, 6밖에 안 나가요.
아이, 그건 조금 왜소하신데.
왜소한 편이에요.
좀 뭐 많이 자셔야 될 것 같는데, 선생님.
아유, 그, 뭐더러 그냥 뱃살 나오게 많이 먹고 그래. 지금 그래도 무슨 약 먹는 게 하나도 없는데 내가 건강 관리를 좀 잘해줘서 약 먹는 거 하나도 없어요.
아, 그, 건강하면 되지, 뭐.
예, 예, 약 먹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어, 그, 선생님 음식은 좀 잘하세요?
음식은 남 하는 것만큼은 해요.
예, 음식.
자, 큰딸이라서 뭐 김치 담그고 뭐 찌개하고 반찬하고 그런 기본적인 건 다 할 수 있어요.
아, 예.
잘한다고는 뭐 양식, 한식 뭐 그런 거, 일식 뭐 그런 거 못해도 그냥 우리 네, 기본적인 건 토속적인 건 다 할 수 있어요.
아, 기본적인 거. 아, 그러면 되지, 뭐.
네, 예.
너무 뭐, 거창하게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 이제 건강하시고, 그죠?
네,
어, 선생님.
네,
참 오늘 제가 볼 때는 이 귀한 이 저기 정말 이 용기를 내서 귀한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네. 나 이렇게 이런 저기 있는지도 알지도 못했어요.
제가 아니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전화가 오지만은
근데 날 친구가 널라 보내줬어. 유튜브로 어떻게 들어가라고 확인 누르니까 딱 떠가지고서.
아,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전화를 주시지만 오늘 우리 선생님만큼 제가 각별히 이렇게 신경을 써가지고 좋은 인연을 한번 맺어주도록 한번 최선을 한번 다해 볼게요, 선생님.
음, 네, 네, 네. 한번 찾아보세요. 이 종기, 예, 네, 좀 수고 좀 해주세요.
그래요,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